돌덩이TV 클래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돌덩이TV 돌덩이 강사입니다. 소방기계 핵심단답 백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삼십일 일차 오십육 번, 오십칠 번 문제입니다. 버스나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시면서 한 문제씩 암기 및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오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연결 송수관 설비의 송수구 설치 기준을 다섯 가지만 쓰시오. 오 점짜리 문제입니다. 이 문제는 연결 송수관 설비의 화재 안전 기준 엔에프에스씨 오공이 제사 조 송수구 관련 기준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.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결 송수관 설비의 송수구는 다음 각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하여야 한다. 첫 번째, 지면으로부터 영 점 오 미터 이상 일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. 두 번째 설치 기준이요. 구경 육십오 밀리미터의 쌍구형으로 할 것. 세 번째, 송수구에는 그 가, 가까운 곳에 보기 쉬운 곳에 송수 압력 범위를 표시한 표지를 할 것. 네 번째요. 송수구에는 가까운 곳에 보기 쉬운 곳에 연결 송수관 설비 송수구라고 표지, 표시한 표지를 설치할 것. 다섯 번째요. 송수구에는 이물질을 막기 위한 마개를 할 것. 이렇게 암기하시면 됩니다. 아, 또 이 문제는요, 가로 문제로도 나올 수 있는데요. 첫 번째 호 보시면, 어, 이렇게 지면으로부터 영 점 오 미터 이상 일 미터 이하 이런 경우는 가로로도 나올 수도 있고요. 어, 구경 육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도 가로형의 쌍구형 이런 부분은 괄호형으로도 나올 수 있으니까요. 어, 이 문제는 두 가지 형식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어떤 건물의 백 미터 되는 높이에 연결 송수관 설비 가압송수 장치를 설치하였다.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. 삼 점짜리 문제입니다. 첫 번째 문제, 가압송수 장치를 설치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? 두 번째 문제는요. 방수구가 세 개일 때 펌프의 토출량 리터 per min은 얼마인가? 세 번째 문제는요. 최상층에 설치된 노즐 선단의 방수압력 메가파스칼은 얼마인가입니다. 이 문제 정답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, 가압송수 장치를 설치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? 설치 이유는요. 특정 소방 대상물의 높이가 칠십 미터 이상인 경우 소방차에서 공급되는 수압만으로는 규정 방사압력을 유지하기 어려우므로 가압송수 장치를 설치한다가 정답입니다. 아, 그리고 두 번째 문제 정답 보겠습니다. 방수구가 세 개일 때 펌프의 토출량 리터 per min은 얼마인가? 정답은요, 이천사백 리터 per min이 되겠습니다. 계단식 아파트 같은 경우는 천이백 리터 per min 이상이 되고요. 어, 문제의 조건에서 세 개일 때, 방수구가 세 개일 때이기 때문에 이천사백이고요. 보시면 해당 층에 설치된 방수구가 세 개 초과, 그러니까 네 개, 다섯 개 이렇게 되겠죠. 최대 다섯 개인데요. 방수구 한 개마다 팔백 리터 per min, 계단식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사백 리터 per min을 가산을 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상층에 설치된 노즐 선단의 방수 압력 메가파스칼은 얼마인가? 정답은요, 영 점 삼오 메가파스칼 이상입니다. 영 점 삼오 메가파스칼 이상. 이렇게 단답 간단한 형은 바로 암기하시면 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힘찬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